광주 수피아여중 농구팀이 이천이십이 한국 중고농구 주말리그 왕중왕전 대회를 앞두고 최종 점검 훈련에 나섰습니다. 학생들의 훈련을 담당하는 이선영코치는 선수의 장단점을 파악한 일 대일 맞춤형 지도뿐 아니라 탁월한 지도력과 팀 조직력을 통해 창단 구십일 년 만에 삼관왕이라는 성과를 이뤄냈습니다.
저희가 삼관왕을 이루게 된 이유는 저희 이선영 선생님의 열정적인 지도와 그리고 능력, 그리고 저희 아이들이 선생님을 믿고 따라주는 믿음과 신뢰의 힘이 아니었나 생각합니다. 앞으로 있을 왕중왕전 경기에서도 아이들이 좋은 경험, 좋은 공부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이고, 저희가 우승을 하면 좋겠지만 어, 경기, 스포츠 경기라는 거는 장담할 수 없지만 최선을 다해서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대회가 마지막 대회인데 마지막 대회인 만큼 좋은 성적 거두고 오고 싶고 어, 동료들과 후배들과 다 같이 열심히 해서 사관왕 하고 싶습니다.
이제 한 경기밖에 안 남았는데 이제 내일 가는데 어, 종별에 못 보여줬던 걸 더 보여주고 싶고 어, 그 더 준비 열심히 해서 종별보다 더 좋은 모습 보여주고 싶어요.
한편 수피아여중은 지난 오월 이천이십이 연맹회장기 전국 남녀 중고농구대회와 제오십일 회 전국소년체육대회, 제칠십칠 회 전국 남녀 종별선수권대회 등 올해 열린 세 번의 전국대회에서 모두 우승을 하며 삼관왕을 차지한 바 있습니다.